D.
안녕하세요. 07734D입니다. 자, 지금 리뷰할 제품은 고쉬에서 나온 에어피피 케이스 갤럭시 S6 시리즈용입니다. 패키지부터 살펴볼게요. 와우, 고급스럽네요. 0.4mm의 얇은 두께를 자랑하는 GOSH Air PP 케이스. 제가 들고 있는 이 왼쪽이 화이트, 오른쪽이 스모크 색상입니다. 패키지를 풀어서 상세히 한번 살펴보죠. 정말 얇아요. 무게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알기로는 갤럭시 S6 시리즈, 그러니까 갤럭시 S6와 갤럭시 S6 엣지용 에어 자켓이나 에어스킨이라고 불리는 케이스가 거의 없었는데 고쉬에서 이렇게 출시가 됐습니다. 소재는 PP 소재로 보통 소프트 케이스라고 말하는 TPU 소재보다는 약간 딱딱하면서 하드 케이스라고 불리는 PC 소재보다는 훨씬 부드러운 소재입니다. 이 화이트 색상은 갤럭시 S6 엣지용인데 먼저 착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쏙 쏙 넣어주시면 되고요. 다음 이 스모크 색상은 갤럭시 S6용 역시 착용해 보겠습니다. 0.4mm의 슬림한 디자인으로 기기 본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살려주는 무광 반투명 소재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살짝 비춰지는 이 삼성 로고. 질감이 부들부들하면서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라서 미끄러짐 없이 그립감이 정말 좋습니다. 일단 폰의 기본적인 크기에 변화가 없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고요. 이 아래쪽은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역시 사용 시에 불편함 없겠습니다. 케이스 자체의 지문이 전혀 묻어나지 않아서 깔끔한 사용도 가능하겠네요. 지금까지 07734D의 더 정확하고 더 자세하게 실패 없는 쇼핑을 위한 리뷰온이었습니다.